예, 병하고 신이 만나면 병신합수 그랬지요.
네.
수는 월이 신, 신월, 자월, 진월, 해월에 태어나고 수를 그가는 토가 없어야 돼요. 그래야 합격이 될 확률이 높다 그럽니다. 일간이 병하고 병일간이 신을 만나든 신일간이 병을 만나든 상관이 없어요. 내용은 똑같아요. 그대로 보시면 돼요. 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오용으로만 이루어져 있다. 자, 부르세요.
임진,
임진,
신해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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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,
병신 그럽니다.
임자.
임자, 계축, 갑인, 을묘, 병진 그럽니다. 그 다음에 정사 그러겠지요. 신금이 해월에 신령을 했어요. 수지요. 또 임수해 있어서 신약사주예요. 근데 신금하고 또 신이 있잖아요. 근데 금은 금생수 그래요. 우리가 앞에서 자꾸 용신 잡을 때 이런 사주는 조후용신으로 많이 잡았어요. 아까요. 예. 근데 조후용신으로 잡으라 보니 병이 공중에 떠갖고 뿌리가 없어.
네.
오히려 또 나를 조절해 줘야 되는데 병신합수로 가불잖아요.
정신, 네.
아, 이건 합격인가를 봐야 된다.
네.
병신합수. 보니까 임수 투출하고 해에 신은 신자진해. 금은 어차피 또 금생수로 생해주잖아요. 아, 이 사주는 병신합수 합격이다 그럽니다. 종합격이에요. 병신수. 수밖에 없잖아요. 다른 것이.
네. 정신,
금은 금생수로 간다. 지금 그 이야기예요. 금은 금생수로 간다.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은 보니까 어쩌냐? 40년간 여기까지 태어나면서부터 부모 잘 만나서 호강하면서 잘 나가불잖아요. 이 사람은 이라 임묘운에 제왕에 오른 사주입니다. 지금 황제 사주예요. 황제 사주. 자, 병신합수 해보니까 태어나면서부터 황족으로 태어나가지고 잘 나왔을 거 아닙니까? 그래갖고 임묘운에 와보니까 수를 설계해주는 지금 목이 오잖아요. 지금 병신합 수해서 수가 나무 돌아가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그걸 설계해주는 운이 최고다. 내가 그랬잖아요. 다른 운도 다 똑같이 발복은 받는데 화신 부족이냐 유효냐를 따진다. 그래서 이 사람은 제왕에 오른 사주다 그래요. 그 뒤에 병진부터는 가기 시작을 합니다. 이 사람이요, 운이 끝나요. 병진운에 안 가면 정사운에는 무조건 끝나겠지요.
음.
종을 깨보면 안 된다. 그 말 종 깨보면 거기에 거역해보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. 따라가야지.